안녕하세요, 김명섭입니다. 오늘은 본 영상에 앞서 어, 최근 들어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랭킹닷컴 이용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, 음, 제 영상에 보시면은 거기 더보기란에 가시면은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회원가입을 해주시고, 어, 거기서 또 제품을 구매를 해주시면은 특별 할인 및 많은 혜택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오렌지 멤버스라는 것도 있는데 거기를 가입하시면 보다 더 많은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어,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그동안 랭킹닷컴의 제품들을 많이 이용해 주신 덕분으로 저희 제작진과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구독자분들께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, 저 또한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가지고 보다 더 유익하고 좀 더 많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랭킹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피드 영상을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멀리 저 삿포로에서 우리 유학생 같으신데, 어, 멀리서 이래 보내주신데 너무 감사합니다. 제 채널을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헬스클럽이 아니고 집에서 이렇게 하시는데, 아우, 내가 이거 보니까 크게 나무랄 건 없어. 제가 오늘은 이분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보시라고 집에서 응용해가 이거 하시는 것 같은데 아주 잘하시네. 자, 레그 익스텐션인데 지금 덤벨을 발에 딱 걸어가지고 레그 익스텐션 하시는데 굉장히 잘해요, 지금 보니까. 자, 여기서 내가 조금 아쉽다 그러면은, 물론 이제 기구가 아니다 보니까 집에서 이제 탁자 위에서 하다 보니까 좀 장소라든지 이 기구가 없어가지고 제약이 많이 따르는데, 자, 여기서 보면은 우리 이분이 하는 동작은 굉장히 정확하게 잘해요. 그런데 여기서 딱 보시면은 몸이 자꾸 흔들리죠. 이때 보면은 내가 코어를 못 잡아서 그렇습니다. 지금 코어 여기 흔들리고 있어요, 지금. 그게 왜냐하면은 내가 여기 탁자하고 여기 손이 잡을 손잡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. 이 팔로 손잡이를 딱 잡으면은, 딱 당기면은 내 요 코어가 아랫배 힘이 쫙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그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내가 효율적이고 더 자극을 잘 줄 수 있고 힘도 최대한으로 많이 쓰실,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요거는 이제 장소적인 제약 때문에 그런데, 요런 것 같으면은 헬스클럽은 물론 안 가시기 때문에 그런데, 요런 거는 집에 혹시 의자가 있으면은 일반 의자에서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의자로 한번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.
자, 우리 이신범 구독자님께서는 제가 아까 운동을 잘 하셨습니다. 근데 뭔가 모르게 흔들리는 느낌 들었지만 그거는 왜냐하면은 옆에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코어를 못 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가 상체 운동할 때는 코어를 잡을 때 발이 있죠. 양쪽 발이 딱 땅에 닿이고 그 다음 코어에 여기서 딱 힘이 모입니다. 그러면 하체 운동할 때는 양손이 잡고 코어가 딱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보통 아까 우리 거기서 보니까 화장대 같은 그 탁자에서 하니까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못 잡으셨는데, 자, 여기서는 우리 의자 같은 거는 흔히 있습니다. 집에서. 그죠? 만약에 의자가 낮으면은 밑에 뭐 높은 책이라든지 좀 깔아가지고 의자 단을 약간 높여서 하시면 됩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여기서 손을 딱 잡으시고 여기서 자, 발을 한번 움직여 보세요. 이렇게 하다 보면 이 코어가 딱 잡힙니다. 이렇게 딱 하면 코어가 잡혀가지고 이렇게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. 아까 우리 구독자님께서는 이 손을 못 잡으니까 몸이 약간씩 흔들렸습니다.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아이디어가 좋네. 자, 시작. 하나, 그렇죠. 둘, 그래, 손에 이제 딱 잡으니까 코어가 잡혀 있으면 힘을 많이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우리 이신범 구-, 구독자님께서도 앞으로 그 조금만 더 응용을 하셔가지고 의자를 해가지고 손을 옆에 딱 잡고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은 훨씬 더 수축력을 좋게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코어가 안 잡히면은 내 몸이 흔들려 버리면은 그 주동근이 있죠. 완전한 수축을 일으키기 좀 힘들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잘 될 겁니다. 저도 안 그래도 이신범님께서 보내주신 영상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. 어우, 대단하신 분이라 생각하는 게 아주 아이디어가 좋았습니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항상 우리가 운동을 할 때는 모든 움직임에서는 코어가 먼저 활성화되고 잡혀있고 그 다음에 움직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무슨 운동을 하시든지 코어를 먼저 잡으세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컷.